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송입니다. 자, 오늘 온톨로지가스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왜 가져왔냐면 온톨로지가스 지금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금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자, 지금 상승력을 좀 보여주고 있죠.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갈만하냐. 자, 네 시간 봉 한번 보면은 자, 그죠 여러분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다. 떨어지더라도 저점을 높여주고 있다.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 이 채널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게 만약에 떨어지려고 했으면 여기서 이걸 깨야 되거든요. 이렇게 깨야 돼요. 깨야 되는데 지금 이 펌핑, 그날 펌핑 나왔을 때, 나, 나왔을 때 이 캔들 몸통에 절반을 지켜준다면은 이거는 충분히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거든요. 그럴 만한 힘이 충분한 코인이다. 자, 그래서 지금 충분히 괜찮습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되고, 자, 충분히 이거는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테스트를 하러 갈 겁니다. 네, 오백 원대 라인, 오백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또 갈 힘이 남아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보면은 자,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죠? 올라가고 있는데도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뭐 힘이 조금 약해지고 있다. 곧 이제 뭐 이 하락 divergence인데 이게 그래도 이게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 차트 캔들을 더 봐야 됩니다. 캔들을 더 봐야 돼요. 이거는 보조 지표일 뿐이지 캔들을 봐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다. 자, 그러면은 고점을 찍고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아까 방금 말씀드렸을 때 사백구 원이었는데 사백구 원 십 원이었는데 계속해서 오르고 있죠. 자, 지금 빨리 담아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큰 수익 가져가시려면 담아 보셔야 되고, 지금 거래 대금도 충분합니다. 지금 거래 대금도 일 등, 이 등, 지금 이 등이거든요. 이 등인데 스팀은 이제 어제 엄청나게 올랐다가 지금 빠지고 있는 거고, 자, 온톨로지 가스가 계속해서 오를 겁니다. 지금 또 올랐죠. 예, 한 틱 한 틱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자, 일 차적으로는 사백사십 원대 라인까지는 충분히 갈 것이고, 이 고점까지는 테스트 충분히 할 겁니다. 한 사백육십 원대까지는 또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괜찮을 때 한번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 비트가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어요. 다시 어제 씨피아이 지수가 좋게 났음에도 불-, 불구하고 조금 조정을 받았다. 요 그림은 뭐 그렇게 큰 좋은 그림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아직까지 삼십 케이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삼십 케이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비트 흐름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저점을 높여주고 있다. 이것만 보셔도 충분하다. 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봉으로 보더라도, 자, 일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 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 계속 맞고 이렇게 넘어가고 있잖아. 좀 고점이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이 분봉으로 보면은 한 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죠. 여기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담아 볼만한 거죠. 예, 여기서도 눌려줬고 상승하고 눌려줬고 상승하고 상승했고 또 눌려줬고, 그러면 또 상승할 수 있다. 지금 이 채널 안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죠? 이 채널 안에서 놀고 있으면 당연히 여기서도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크다. 예, 확률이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예, 우리는 확률로서, 예, 확률이 높은 곳에다가 베팅을 하는 거니까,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아직 남아있다. 그리고 저점을 높여주고 있다. 네, 이렇게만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상승할 힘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비트 흐름도 아직까지 나쁘지 않고, 자, 그래서 온톨로지가스 저희들이 추천드리는 거고, 현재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수익들이 혼매했을 때 가능한 게 아니라 전문가들을 함께 했을 때 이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 오 퍼센트 먹을 거 십 퍼센트 먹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저점 자리에 들어가서 먹고, 자, 이렇게 안, 언제 오를지도 모르는, 모르는 거, 카바나 뭐 스택스 이런 것들 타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갈만한 것들, 준비가 된 코인들을 타셔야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 보고 이 수익으로 다른 것들을 또 타시고 복리로 계속해서 수익을 불려 나가셔야 나중에 찐 불장이 올 때 크게 엄청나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정보방 들어오셔서 일 번 누르시고 정보방 입장해 주시면 큰 수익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고민하고 머뭇거리지 마세요. 그 순간 다른 분들은 이미 수익 나고 있습니다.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